힘들어 뒤지.
자, 풀어보자.
네.
<clears throat> 자, 위에 거 1차고 밑에 2차죠?
네.
그러니까 1차식이 y는 x 더하기 1 하나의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바로 제곱할게요.
X 플러스
그것이 25더라. 넘어가서 정리하면
X 제곱하면 이건 아는 거 같은 거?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12는 0, 3, 4 이렇게, 그죠?
X 플러스 I
따라서 x가 될 수 있는 것은 3 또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4,
4. 거기에 맞춰서 y가 될 수 있는 거 3이라면 4, 마이너스 4라면 마이너스 3.
2, 아, 마이너스
그래서 이 두 쌍 나옵니다. 됐죠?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 두 근의 합과 곱을 생각하자 이 말이겠지 뭐.
네.
맞죠? 근데 바로 직관적으로 가면 xy라는 것이 더해서 6, 곱해서 8인 거 2, 2, 4.
2, 4, 2, 4, 4, 2,
됐어요? 자리 바꾼 것까지 항상 생각할 수 있도록.
4, 1, 1,
그만 까불고
1, 2, 4,
그만 까불고. 자, 철사의 길이가 얼마라고요?
32.
32. 그때 정사각형이라 했다.
네.
자, A와 B의 넓이는 같다. A의 한 변의 길이는 C의 한 변의 길이보다 더 길다. 그럼 요거를 X라 잡고 얘를 Y라 잡을게요. 그럼 철사 전체가 30이니까 4X. 넓이 같으면 크기가 같죠?
4x.
4X, 8X, 4Y, 8X 플러스 4Y가 32.
4로 나눠요.
그래서 2X 플러스 Y라는 것이 8.
30. 아, 8, 8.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정사각형의 넓이 합이 22라고 했으니까 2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전체 넓이인데 얘가 20이다.
2x y 제곱 22.
그래서 y라는 것을 8 빼기 2x라고 해서 대입해서 풀면 된다는 뜻이겠지. 이때 우리는 xy 순서쌍을 찾았을 때 누가 커야 돼? X가 더 큰 걸 선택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되겠지? 그런 식으로 넘어갈게.
이렇게
자, 이번엔 2차와 2차입니다. 자, 밑에 거는 인수분해가 이쁘게 안 될 거라고요. 10이 넘어왔을 때 위에 게 1, 2 둘 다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되죠. X 빼기 y, x 빼기 2y는 0입니다.
X 빼기
첫 번째, x는 y일 때 밑에 식의 적용
y
Y 제곱
맞나요?
네, 5,
x의 제곱이 5. 그래서 xy 순서상 x가 루트 5라면 y도 루트 5, x가 마이너스 루트 5라면 y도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써도 되고 아까처럼 내가 쓰는 듯이 쓰는데 순서 정확하게 맞춰서 쌍을 항상 지켜줄 수 있도록 하세요. 실제 해답은 거의 다 이런 걸로 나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x는 2y가 성립을 할 때 맞아요? 그러면 x에다 2y를 집어넣어. 그러면 4y제곱 플러스 y제곱이 10이겠지. 그래서 5y제곱이라는 것이 10이 되는 거니까 y의 제곱이라는 것은 2.
2,
그럼 y가 루트 2라면 x는
2 루트 아, 이거 어?
맞아요?
네.
y가 마이너스 루트 2라면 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총 4쌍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x 곱하기 y의 최대값 물어봤네. 곱하면 5 똑같죠?
5, 5,
이것도 곱하면 8인가요?
4,
4인데요.
5,
최대값은 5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네, 대칭인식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아까 전에 단순하게 x 플러스 y, xy 이런 게 있다면은 그냥 풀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xy를 자리 바꿔도 식이 똑같아. 이런 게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X 플러스 y라는 것을 a라 두고 xy라는 것을 b라고 잡고 일반적으로 시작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죠?
A의 제곱 마이너스 2.
X 플러스 y 전체 제곱에 2xy를 뺀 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주어진 연립 2차 방정식이라는 것을 a의 제곱 빼기 2b는 13, b는 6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네.
그럼 b가 6이니까 위에 대입해서 a제곱이라는 것이 25라는 걸 쉽게 할 수가 있겠고 a라는 것은 5 또는 마이너스 5가 됐다라는 뜻이겠지.
2, 5,
그래서 첫 번째 a, 즉 x 플러스 y라는 것이 5일 때 xy라는 것이 6인 경우와 두 번째
마이너스 5,
x 플러스 y라는 것이 마이너스 5인데 xy 곱한 게 6인 이 두 가지 경우를 이제 풀어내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xy 뭐겠어? 2, 3이겠지, 그죠? 자리 바꾼 거 생각해 주시고 여기서는 뭐가 나오겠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래서 총 4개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죠. 할 수 있겠지?
예.
<clears throat> 7. 공통근과 부정방정식. 자, 공통근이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식에 동시에 성립한다, 두 개 이상의 식에 동시에 성립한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가장 기본은 뭐다? 각각 해를 구해서 공통인 거 찾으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각각이 해를 구할 수 있는 걸 일반적으로 주겠니? 안 주겠지?
음,
그러면 공통근을 뭐라고 하자? 임의로 알파 또는 K 또는 T 이런 걸로 두고 써봐라 이런 뜻인 거예요. 되겠어?
네.
그 다음에 또 자, fx는 0이라는 녀석의 해가 있을 거고 gx는 0이라는 거에 해가 있을 건데 이 공통근이 존재를 한대요. 그 공통근이라는 것을 알파라고 임의로 써보자 이 말이야. 그럼 여기에 알파를 넣어도 0이 되지. 여기에 알파를 넣어도 0이 되지. 그러면은 어떤 수에다가 어떤 식이 있어도 상관없어. Fx를 곱해준 것과 또 다른 뭔 식이 있어. Gx를 곱해서 정리를 해도 알파라는 걸 대입하게 되면 얘 둘을 동시에 0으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 결과가 0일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돼? 진짜야?
네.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가 불가능한 경우 어떻게 해라 그랬어?
최고차
최고차항 또는 상수항을 소거를 한다 그랬지.
네.
그러면 요렇게 계산을 해라 뜻인 거야. 계산을 하더라도 이 녀석의 근 중에는 알파가 당연히 들어있다라는 뜻인 거야.
음,
그러면 식을 새롭게 만들어서, 즉 최고차항을 없애는 게 가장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수가 높은 것보다는 차수가 낮은 게 좋은 거니까. 차수를 최대한 낮춘 다음에 거기에서 해를 찾아주면 공통근이라는 것은 들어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게 일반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식의 공통근을 구하라. 인수분해 되니까 생략할게요. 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그냥. 자, 여기서는 인수분해가 좀 귀찮아지고 있지?
네.
맞나? 이것도 인수분해 되는 것 같은데?
네.
넘어갑니다.
미안합니다.
섭섭하네. 그럼 그거를 보여주. 이거 가지고 간단하게 보여줄게. 자, 인수분해하면 1, 3의 마이너스 2, 3의 마이너스에서 공통근은 3이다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둘이 그냥 빼. 2차를 없앨 수 있으니까. 이 식에서 요 식을 빼봐 그냥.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잖아요. 이거 풀면 x는 3. 응? 근이 하나밖에 안 나왔지. 이게 공통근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도 찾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자, 부정방정식. 수학에서 부정이라는 뜻은
정해지지 않았다.
못 정한다는 뜻인 거예요. 있긴 있는데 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많다 이 말인 거지. 불능이라는 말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수학에서는 두 개, 부정이라는 말과 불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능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뜻이야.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어떤 거예요, 부정이랑?
해가 없는 경우를 불능이라 그래.
음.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를 부정이라 하는 것이고.
아,
이해돼?
네.
예를 들어 2x 플러스 y는 1이야. 해를 찾아봐.
뭐야.
그걸
아,
무수히 많은 부정.
많잖아. 이런 걸 부정이라 하는 거라고.
음.
됐지? 근데 2x 플러스 y는 3. 연립방정식 풀어봐.
없어요.
이건 해가 없잖아.
네.
해를 찾을 수가 없다. 해를 표현하기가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런 거를 불능이라고 하는 거라고.
아, 무수히 많은 건 그러면.
무수히 많은 건 부정이라니까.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다.
아, 일치.
자, 일반적으로 방정식의 개수라는 것은 미수의 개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두 개인 거는 식 두 개만 잘 찾으면 된다는 뜻이고, 문자가 세 개라면 식 세 개 정도는 찾아내야 된다는 뜻이야. 근데 문자의 개수와 식의 개수를 볼 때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더 많을 때, 자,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2x 플러스 y라는 것을 내가 7이라고 쓸게요. 이거의 해를 찾으면 무수히 많단 말이야.
1, 2,
여기서 이제 제한을 줍니다. 이제 x랑 y라는 것이 자연수라고 해보자. 자, 양수 더하기 양수는 7이니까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겠지. 자, x가 1일 때와 2일 때와 3일 때 세 가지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1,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노가다. 즉 경우의 수를 따져서 이거라면 어떨까 저거라면 어떨까를 풀어내는 게 부정방정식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음.
첫 번째, 두 문자라고 하는 것이 정수 조건. 자연수도 괜찮아요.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을 수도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있다면은 뭐 곱하기 뭐는 정수꼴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놈과 이놈이라는 것은 이 정수의 뭐더라?
약수.
약수들밖에 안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약수의 개수는 제한적인 거잖아.
네.
그 약수의 개수를, 약수들을 생각해 가면서 경우를 따져가면서 하나씩 찾아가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음.
두 번째, x랑 y라는 것이 이제 실수야.
네.
실수라면 두 가지. 첫 번째, 실수는 제곱하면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은 0꼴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랑 얘랑 얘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값이 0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요거 첫 번째. 두 번째로 2차라면
네.
이게 주어진 2차식이 성립하는 xy에 대해서 풀어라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하나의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는 y가 포함이 되어 있을 거야. 근데 이게 성립하는 x값은 실수잖아요. 임마 이게 실근이 존재해야 된다는 뜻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놈에 대한 뭐가 판별식이 0보다 크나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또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이 잘 되면 겁나 쉽게 풀 수 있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 유도를 잘 못해. 그러면 밑에 방법을 쓰시면 엔간한 건 풀 수 있을 거다. 요거 이제 이용을 쭉쭉쭉 방법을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알려준 겁니다. 자, 보기 3번. 자, 이렇게 대부분 보면은 정수 조건이 있는 부정방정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1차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2차 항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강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일단 x를 묶어서 y 빼기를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럼 그 뒤에 무조건 y 빼기를 일단 적어.
네.
Y만 맞춰줍니다.
Y.
그럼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네.
다행히 딱 맞네. 그죠? 그 결과는 2더라. 그래서 인수분해를 마무리를 하는 것이. 그럼 정수 조건이니까 될 수 있는 거는 이 값과 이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1 곱하기 2 또는 2 곱하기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네 가지밖에 없다는 뜻인 거죠.
네. 2 곱하기 1. 2 마이너스.
네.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거라면 x값, y값 정해주면 됩니다. 2, 3. 두 번째는요. 3, 2. 세 번째는요. 0과 마이너스 1. 네 번째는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보통 질문이 뭐냐? x 플러스 y의 최대를 찾아라. 또는 xy의 최대를 찾아라. 뭐의 최대 또는 최소를 찾아라. 이렇게 할 때도 있다. 또는 순서쌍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음.
거기에 맞춰서 값을 구해 가지고 대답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에 실수라는 말이 있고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로 풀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첫 번째, 보자마자 x 빼기 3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빼기 4 전체 제곱을 하니까 상수항이 이 25라는 게 9 플러스 16으로 아주 적절하게 찢어졌지.
네.
그럼 이거는 0이란 뜻이잖아.
네.
그러니까 제곱이 0보다 크나 같고 0보다 크나 같은 것의 합이 0이래.
네.
그러니까 각각 0일 수밖에 없다는 뜻이라.
아.
그래서 x는 3, y는 4가 된다는 거죠.
4.
근데 문제마다 무조건 이렇게 찾을 수 있을까? 힘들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식이 복잡해지면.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연습해놔야 되는 거라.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할게요. y라는 것을 상수 취급을 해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라고 그냥 생각을 해버리자 이 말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8y 플러스 25는 0이겠지.
네.
자, 이거를 만족하는 실수의 값을 찾으래. 이 식을 만족하는 x가 실수로서 있다 이 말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실근이라는 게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라고요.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존재, 그러니까 판별식을 쓰는 거라.
아.
그러면 반의 제곱 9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8y 빼기 25는 0이라, 아이고 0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된다라는 뜻이겠지요.
네.
그럼 0보다는 작거나 같아. 계산하시고 넘어갑니다. 16 이렇게. 그럼 0보다는 작거나 같아 y 빼기 4 전체 제곱이. 근데 뭐의 제곱이라는 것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죠.
네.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보다 작거나 같대. 얘가 0일 수밖에 없다는 뜻이라.
아.
그래서 y가 4입니다.
음.
그럼 y가 4라면 요 4를 넣어서 계산해 보면 뭐 9가 나올 거야 알아서.
네.
그럼 x 빼기 3 전체 제곱이 됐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x는 3이라는 게 또 찾아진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 푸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정수는
정수근이 나오면 정수 플러스 정수는 정수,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그걸 이용하자 이 말인 거야.
정수. 정수.
그러면은 앞에 했던 부정방정식 풀이 방법으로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이제 보면은 두 근 알파 베타가 정수라 그랬어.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죠?
M 플러스.
m 플러스 2. 알파 베타는 뭐죠?
M 플러스.
m 플러스 3이라고. 근데 이 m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수를 했잖아. 그럼 실수 취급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알파와 베타는 두 근은 뭐? 정수라는 말을 특이하게 줬단 말이야. 저 특별하게 준 말을 당연히 이용을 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지. 맞죠? 그래서 밑에서 위로 빼자 이 말이야. m은 사라지도록. 그러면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는 1입니다. 그쵸?
네.
따라서 알파만 탁 묶으면 베타 빼기 1이야. 그럼 요 뒤에 거 무조건 베타 빼기 1이 되도록 만드는 거죠. 정수를 가지고 노는 부정방정식. 그럼 베타의 계수 맞춰주시고 는 요 플러스 1이 생겼지.
네.
양변에 1을 더하면 되니까 너는 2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알파 빼기 1, 베타 빼기 1은 2. 아까 전에 했던 문제죠. 요 녀석들이 자체가 1, 2, 2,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때 알파가 크다 그랬어. 알파가 크다 그랬어.
네.
그럼 알파 빼기 1, 베타 1 빼기 1을 비교하면 알파 빼기 1쪽이 당연히 커야 되겠죠.
저 두 개.
네.
그래서 얘를 버리고 얘를 살리고 얘를 버리시면 됩니다.
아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구해주면 된다는 뜻이죠. 구해서 이제 m값 마무리 찾아야 됩니다.
네.
어.
앞으로 5번. 자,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진다라 그랬지. 아까 공통근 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빼요. 빼요.
빼요.
네.
차수 낮추면 되니까.
네.
뭐 둘이 적당한 수를 곱하거나 뭐 찢고 뽑고 했을 때 에도 공통근은 반드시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뺍니다. 3 빼기 m에 x 더하기 m 빼기 3은 0. 그러면 m 빼기 3 빼기 m이라 쓸까? 이거 묶을 수 있네요. 이렇게.
네.
그럼 이놈이 마이너스의 m 빼기 3이니까, 아니고 3 빼기 m이니까. 맞나요?
네.
그럼 이게 0이래. 따라서 m이 3이거나 x는 1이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럼 m을 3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떻게 써?
똑같아요.
똑같아요. 식이 똑같대. 그럼 하나의 공통근이 할 수 있겠니?
네.
아니요.
안 되죠.
에?
2차 방정식이니까.
아, 같은 거니까.
그지?
아.
그러니까 1이라는 것이 공통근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넣어도 됩니다. 1을 넣는다면 1 더하기 3 더하기 m이라는 것이 0이 되니까 m값은 마이너스 4, 공통근 1 됐어요?
네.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다. 저 말을 염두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
아.
자, 보기 했던 거랑 똑같아. 근데 조금 더 숫자가 변형이 됐죠. 이걸 보고 y 빼기 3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이 녀석을 보고 솔직히 나는 요만은 그냥 넘겨줘. 얘만 쳐다보는 거야.
네.
얘를 보고 마이너스 3 무조건 땡겨놓고 y 빼기 3을 하는 거야.
여기.
그럼 9를 더해준 거잖아, 그지?
여기.
그러니까 요 옆에도 9를 더해줘서 마이너스 4가 넘어가 있는 건데 9를 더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x 빼기 3, y 빼기 3은 5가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5가 되는 거를 생각해봐. 정수에서. 그럼 1 곱하기 5, 5 곱하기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1.
5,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거기에 맞춰서 x 값, y 값 구하자.
4, 4, 8,
4, 8,
8, 4, 4, 마이너스 4, 2, 아, 아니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아, 2,
아니.
마이너스 2, 2. 이로써 총 4개.
한 개 남았을 건데?
아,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 남아야 되는데?
고마워요.
자,
자몽.
왜 그게 없지? 실수 조건에서의 부정방정식.
네. 거의 점수에 포함되는 거 아니죠?
그건 아까 보기에서 했으니까 열심히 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 단원종합 마무리까지 싹 다.
어.